조선일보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기소 후 첫 주말 서울 곳곳에서 탄핵 찬반 집회. 뭐, 뭐 조선일보가 뭐 탄핵 찬성 집회도 이야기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다 봤거든요. 제가 지나가면서 다 봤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 사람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 이 보세요. 광화문 현장입니다. 광화문 동화면세점 앞이고 이 서울 코리아나 호텔. 여기 메인 무대잖아요. 제가 사실 메인 무대 위에서 라방을 하기도 하고, 저는 여기 청중 안에도 왔다 갔다 합니다. 카메라 들고. 여기 오늘 그동안 그 집회한 것 중에서 가장 많이 몰렸어요. 가장 많이. 가장 많이 왔습니다. 또 그 헌법재판소 앞에 안국역에서 신남성연대가 또 집회를 하다가 행진을 해가지고 어 종각역 쪽으로 해가지고 어 광화문 쪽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대한문까지 줄이 되어 있던 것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서울역까지 가버렸습니다. 남대문 지나서 서울역까지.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 한 광화문 집회 중에서 가장 많은 인파가 오늘 모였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왜? 헌법재판관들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자들이. 이미 결론을 내놓고 지금 작당질 하는 거 아니냐 이거지. 국민들이 모를 것 같아요. 팔 년 전에 우리가 잘 몰랐지, 유튜브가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유튜브를 통해서 다 알고 있다고. 응? 최근에 뭐 전한길 강사나 뭐 우리 그라운드시의 김성원 씨 이런 사람들이 많이 퍼뜨리고 있잖아요. 저도 떠들지만 저보다 그분들이 스피커가 더 크니까. 그리고 국민들이 다 알게 된 거예요. 하, 이자들이 헌법재판관들이 완전히 작당질을 하고 있네. 도저히 참을 수 없다 해서 오늘 왕창 나온 거예요. 왕창. 오늘 서울 같은 경우는 날씨가 좋았습니다. 아주 화창했고 기온이 낮, 낮 시간대는 좀 굉장히 포근하게 올라갔어요. 그렇게 춥지 않았어요, 오늘은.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그래서 오늘 어, 탄핵 반대 집회 경찰 비공식 주단 삼만 팔천 명이라고 하는데 제가 받을 때는 제가 받을 때는 거의 백만, 백만이 아닐까. 왜냐하면 인도 뭐 골목 구석구석 다 있는데 뭐 그 옆에 카페가도 있고 뭐, 예? 뭐 거기 카페들이 많아요. 카페가도 있고 서울시 의회 주변에 잔디밭에도 앉아 있고 그 뒤에 식당에도 있고 뭐 이거 광화문 앞에 그 전 차로를 다 확보했지만 수용할 수 없는 인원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추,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어마어마한 인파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지금 어 만약에 헌재가 허튼 수작을 벌인다. 아마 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부산. 부산에서도 오늘 대규모 인파가 모였어요. 이게 부산역인데요. 여기서 부산역 앞이 사실 제 고향입니다. 여기 광장이 서울역 광장보다 훨씬 큽니다. 이 부산역 앞에 광장이 서울역 광장보다 한 네다섯 배는 커요. 어, 그리고 하늘 위에서 또 찍은 사진도 있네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모였죠. 사실은. 요 오른쪽에 있는 요 건물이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그러니까 드론을 띄워서 찍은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모였죠. 이 길 건너에도 있고, 여기도 길 건너에도 있잖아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그 뒤쪽에, 뒤쪽에 또 있고. 어, 여기는 광화문 같네요. 아, 여기는 부산인가요? 아, 여기, 여기는 광화문이네요. 광화문. 광화문. 그 서울시 의회 밑에 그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부산역, 아까 제가 보는 요, 요 사진. 여기 바로 밑에 지하철역이 있습니다. 부산역이라고. 부산역 지하철역 안이 지금 이렇습니다. 위에 자리가 부족해가지고 사람들이 비도 오고 이러니까 부산역 지하철 정거장 밑으로 들어간 거예요. 여기도 지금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오늘 부산 사람들이 그런 말을 잘 씁니다. 여러분. 디비짓다 이런 말 다 하십니다. 디비짓다. 뒤집어졌다. 표준어로 뒤집어졌다인데 부산 사람들이 디비짓다 이러죠. 저는 저 고등학교 때 제가 그 저 살았던 저, 저 동네가 부산역 바로 맞은편이거든요. 그래서 어 팔십칠 년 그 민주화 운동 났을 때 제가 아침에 학교 갈 때마다 고등학교 때 이 가방 메고 가는데 그 길거리에 밤새 그냥 난리가 나고 전투경찰이 길거리에 그냥 누워서 자고 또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봤어요. 막 최루탄이 날아다니고 집에서 보면 보여요. 제가 우리 저희 집이 약간 높은 데 있었거든요. 보입니다, 밤에. 이야, 부산 사람들은 좀 아싸리한 그런 게 있거든요. 한번 디비지면은 끝납니다. 디비지면 끝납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잘 안 움직여요. 저도 좀 그런 성정이 있는데 평소에 뭐 잘 이렇게 안 하다가 쉽게 권투로 치면 잽을 잘 안 날립니다. 훅 한 방으로 그냥 박살 내버리는 그런 기질이 있죠, 부산 사람들이. 그리고 오늘 왕창 나온 거예요, 왕창. 왕창 나와가지고 이 보세요. 지하철역 안이 그냥 막 터져나가는, 음? 한번 훅으로 그냥 한 방 맞아봐야 되나 지금. 아이고, 오늘 속이 후련합니다. 이거 사진을 보니까. 제가 사실 오늘 여기 가지는 못했습니다. 부산에. 음, 제가 뭐 이런저런 개인 일정도 있고 해서 부산은 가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여기 제가 갔으면 꼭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사실은 여기 갔으면은. 무슨 이야기냐.
지금 이번 저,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결정적으로 지금 반국가 세력 같이 행동하는 자들이 상당수가 부산, 부산에서 고등학교 나온 사람들이에요. 내가 그래서 이거 꼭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가서 그 학교 총동창에서 좀 그 사람한테 전화 좀 하라고. 어? 왜? 뭐라고? 정신 좀 차리라고. 제정신 차리라고 좀. 예? 나 그 이야기 진짜 하고 싶어요. 말씀드릴까요? 오동운 공수처장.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오동운 공수처장이 부산 낙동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낙동고등학교 졸업생들 계시면은 오동운 공수처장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정신 좀 차리라고. 어? 그런 딱풀 영장 받아가지고 대, 현직 대통령 체포해간 오동운 공수처장. 응? 부산 낙동고등학교. 이미선 헌법재판관. 학산여고라고 부산에 저기 동네 위에 금정 학산여고. 이분은 또 강원도 출신이에요. 강원도 출신인데 고등학교는 또 부산에 와서 학산여고를 나왔어요. 학산여고 졸업생들 이미선 헌법재판관한테 전화 좀 하세요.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시라고. 또 있어요. 정정미, 정정미 헌법재판관. 이진숙 요번에 탄핵 그 저 파면해야 된다고 그 의견 냈던 네 명 있잖아요. 문형배, 이미선, 정정미, 또 하나가 누구더라? 음, 정계선, 정계선. 이 네 명이죠. 정정미, 부산 남성여고. 남성여고 저 졸업생 여러분, 전화 좀 하세요. 정정미 헌법재판관한테. 정신 좀 차리라고. 그렇게 정치 편향적으로 판결 내리지 말라고. 헌법에 따라서 좀 하라고. 정치 성향에 따라서 하지 말고. 그러면서 정당 활동을 해. 왜 판사를 해요, 판사를. 또 있습니다. 김복형 재판관은 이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파면시키면 안 된다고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부산 서여고. 그나마 좀 살아있네. 이 보면 오동운 부산 낙동고는 고향이 경남 산청이고요. 이미선은 고향이 강원도입니다. 화천. 정정미는 또 경남 하동입니다. 김복형은 거제도. 또 문형배 있죠. 문형배. 문형배는 부산은 아니에요. 진주대학고등학교인데 경남 하동 출신입니다. 정계선 충주여고 출신. 이 방송 보시는 지금 내 고등학교 불러드리죠. 저 광화문 나가면 고교연합이라고 그 선배님들 막 깃발 들고 나오시잖아요. 그 총동창회에서 전화 좀 하세요. 어? 대한민국 파괴하지 말라고. 정신 좀 차리라고. 김형두 재판관 중에 유일하게 호남 지역에서 이, 저, 졸업한 사람입니다. 김형두 전주 동암고. 이분은 요번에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반대했습니다.
마은혁 강원. 뭐 마은혁은 지금 뭐 헌법재판관 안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정형식 재판관님은 강원도 출생. 조한창 유일하게 서울 상문고. 근데 이거 보면요, 아니 헌법재판소가 정치적 편향성도 굉장히 이제 문제잖아요. 아니 근데 지역 대표성도 너무 이거 쏠렸잖아. 뭐 경남 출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에? 대구 출신은 하나도 없네. 그리고 충남, 충북 출신 없고, 호남 출신 저기 광주 전남도 한 명도 없네. 응? 제주도 출신도 없고. 이거 헌법제 왜 이러지 아세요? 문재인이가 이미선 정, 저 문형배 추천할 때부터 이미선 부산, 저, 저 누구죠? 저 문형배 진주, 이런 식으로 지역과 상관없이 그냥 우리법 연구하면 다 그냥 그 저 저 시켜버리니까 이 모양이 된 겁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판사가 일을 잘하는지 뭐 어떤 경력을 갖고 있는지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아, 우리법 연구하면 다 그냥 시켜버리니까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난 겁니다. 이걸 다 이, 이 원인이 뭐야? 찾아가 보면 누구 나오죠? 문재인 나와요. 문재인. 응? 양산에 내려가 있는 문재인. 문재인이 어떻게 들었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면서 뭐 혁명하듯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 어디냐? 시발점이 문재인이라는 거예요, 문재인. 응? 제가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아, 오동운 낙동고, 이미선 학산여고, 정정미 남성여고, 전부 부산, 김복형 서여고 부산 잘하고 계신데, 정계선 충주여고, 문형배 진주대학고, 김영두 전주 동암고등학교, 조한창 서울상문고. 동창들 동문회에서 전화 좀 하세요. 제대로 하라고. 제대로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기의 정치 색깔대로 하지 마라 이겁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이야기하는 대로 하라 이 말입니다. 그게 어려워요? 그게 어렵냐고. 헌법에 적혀있는 대로 하라니까. 헌법에 적혀있는 대로. 윤석열 대통령 아마 헌법에 적혀있는 대로 하면 탄핵할 수 없을걸? 응? 파면 못할걸 아마. 헌법에 적혀있는 대로 안 하고 지들끼리 우리법 연구회인가 뭐 그 쑥덕쑥덕 해가지고 지금 몰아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다 뽀록났잖아 이제. 응? 그래서 지금 마은혁이 데리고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다 알고 있거든 국민들은. 그래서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파면시킨다. 그것도 이월 말까지 빨리 졸속 심리해가지고 한다? 그러면 아마도 헌재 현직 사무관이 언론에 이야기했잖아요. 폭동 날 것 같다. 그거 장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 일이 안 일어나라고, 안 일어나라는 법이 없습니다. 왜 헌, 헌재 사무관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언론에 대놓고. 지금 이래서 완전히 뒤집어졌다. 제가 봤을 때 이 부산말로 막 디비짓다. 어? 디비집으면 그 뜨거운 맛을 알까? 그 뜨거운 맛을 국민들의 그 디비지는 순간을 보면 어?
그 뜨거운 맛을 알까? 그 뜨거운 맛을 알기 전에 제대로 헌법에 따라서 시-, 탄핵 심판을 하라고. 아, 진짜 말이지. 여기 저 헌법재판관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세요. 문형배, 이제 다 외웠다 이제. 쟤도 이제 조사하다 보니까 문형배 경남 하동 출신 진주대학고 서울대법대, 이미서희 저 강원도 화천 부산 학산여고 부산대 법대, 김영두, 김영두 어디 갔노? 전주 동암고등학교, 정정미 부산 아 저 경남 하동 출신, 이 문형배하고 고향이 같은가 봐. 하동 출신, 부산 남성여고, 정영식 겨-, 이 강원도 출신이시고, 김복형 부산 서여고 이 거제 출신, 정계선 충주여고, 마은혁 강원도 출신, 조한창 유일하게 서울 상문고등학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지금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이 우리법 연구회입니다. 좌파 사법 카르텔, 좌파 사법 카르텔. 문형배, 이미선은 문재인이 집어넣은 사람입니다. 지들 임기 끝나기 전에 지금 윤석열 대통령 파면시키고 지금 가려고 작당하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죠? 우리 국민들이 뭐 바보 같아요. 우리 바보 아니에요. 다 알고 있어 우리는. 그러니까 마은혁이 지금 불러들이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 다 알고 있거든. 우리 모를 것 같아 국민들이. 자.